안녕하세요. 세종시 라이딩 코스를 안내하는 죽림라이더 형광 뚝배기입니다. 9월 19일 일요일, 일요 정기 라이딩은 아니고 이마이즈미 출근벙이 있는 날입니다. 추석 연휴이기 때문에 뭐 공식적인 라이딩 공지는 없고요. 개별적으로 여건이 되는 사람들 나와서 타보기로 합니다. 그러나 주의해야 될 점, 일요라이딩, 이마이즈미의 출근벙, 거기에다가 그 악의 기운, 검은 기운, 김용따르가 함께 한다면 이 3종 세트일 경우 절대로 샤방벙이 될 수가 없습니다.
씨, 깜짝이야, 씨. 수염 좀 깎어, 이씨. 뭐 더럽게.
마치.
아, 병신, 씨. 거지 새끼 같아, 씨.
마치. 순정스 마초.
진짜 너 꺼져.
꺼져, 꺼져.
자, 오늘 모임 장소 시민체육관에 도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자, 오늘 참여인원 샵 사장님, 그리고 병준이, 김용따르, 저 이마이즈미 5명이 오늘 함께 라이딩을 해봅니다.
집에서.
이마이즈미 저 보자마자 긴장이 된다고. 사실 저희는 데이트하는 사이죠. 젊었을 때는 우리 또 소녀 팬들이 좋아해 주더니 부록을 넘으니까 이렇게 남자가 자꾸 꼬이네요, 옆에. 내가 그런 취향인가? <laughs> 자, 출발을 해봅니다. 오늘 전체 코스는 시민체육관에서 출발, 고복저수지, 청라듀에즈, 와촌, 그리고 도착지는 도원성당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3종 세트일 경우 일요라이딩, 이마이즈미의 출근벙, 그리고 김용따르가 있다. 이 3종 세트일 경우는 오늘 상당히 좀 쉽지 않은 라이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일단은 시민체육관에서 고복저수지로 내려가는 길 자체가 다운힐이기 때문에 속도가 일단은 상당히 좀 높은 속도로 시작을 하죠. 뭐 이미 시민체육관에서 라이딩을 시작했다 그러면은 귓구멍에다가 BPM 164에 벅에 맨발의 청춘 때려 박으면서 달리시면은 그래도 그 흥으로 고통을 잠시 잊을 수가 있을 겁니다. 어슴풀에 살짝 안개도 껴있고요. 농약도 날라오고 굉장히 오늘 상쾌한 아침 라이딩인 것 같습니다. 색깔이 와, 너무 예쁘죠 지금. 엉덩이 미남 이마이즈미의 엉덩이 모습입니다. 저 근육 움직이는 거. 자, 지금은 이제 댄싱을 할 것이다라는 어떤 액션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수신호입니다. 자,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처럼 댄싱을 하고 있는 김용따르와 이마이즈미의 모습입니다. 김용따르는 뭐 지금 보니까 진짜 연어 같네. 살 색깔이, 저지 색깔이. 노르웨이산이면 먹겠는데 저건 중국산이라 저는 먹지 않겠습니다.
자, 여기 정도 되면 다리가 한번 털려서 속도가 많이 떨어지는데, 아, 김용따르 역시 강력한 남자입니다. 자, 최선두 김용따르 계속 지금 숄더 체크를 하고 있는데, 저 인간의 숄더 체크는 뒤쪽에 인원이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를 체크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저 새끼 유병선 데리고 가서 싸버리라고 해.
뒤쪽에 인원들이 얼마나 힘들어하는가, 얼마만큼 떨어졌는가, 그러한 것을 굉장히 즐기는 그런 모습입니다.
유병선을 데리고 가. 유병선한테 싸버리라고 해.
그런 것을 체크하기 위한 숄더 체크이지 절대로 뒤에 인원을 붙이고 가겠다, 어떤 그러한 배려심이 있는 그러한 행동은 아니라는 것을
중학생 옷 입으면. 내가 누군지 알아? 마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차피 떨어져 나간 상황에서는 저 인간의 저런 숄더 체크를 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바로 뒤쪽에서 피를 빨고 있다라면 저렇게 숄더 체크하는 모습을 본다면, 아, 속으로 굉장히 즐기고 있구나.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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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laughs> 여하튼 저 인간하고 라이딩하면 약간 도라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평소 저 인간이 다른 라이더분들에게 하는 말을 그대로 돌려주기 위해서 오늘 저는 마치 독립투사가 된 것처럼 옆에 들러붙어서 괴롭혀 보기로 합니다. 저의 도가니가 나가는지 저 인간의 도가니가 나가든지 둘 중에 하나는 다리가 작살 날 것이 분명하죠. 아, 자, 태양을 향해 달리는 중국산 연어의 모습입니다. 자전거는 뭐 초장인가요? 자, 그래도 시민체육관에서 공원마트까지 끝까지 끄는 저 강력한 모습. 아, 보통의 인간이 아닙니다. 더군다나 최근에 스마트 로라를 굉장히
더 안 달려! 오라 오라 오라! 요아이 요아이! 이크 이크!
아, 저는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알고 있는 그 쪽발이 말이 얼마 되진 않아가지고 저 인간이 평소에 하는 말 몇 개 기억해뒀다가 지금 하고 있는데, 아, 어감이 안 좋아요. 역시 뭐 중국말, 일본말은.
빠가야로!
<laughs> 자, 이렇게 피를 빠면 라스트 잔인하게 버리면서 피니시를 하는 거죠. 즈위프트 많이 하시는 분들 레이스 할 때 제가 가끔 팁 드리죠. 충분히 빨 수 있을 때까지 피를 쪽쪽 빨고 라스트에 스프린트 친다. 자, 보통 공원마트에서 휴식을 취할 텐데 요즘 저희는 청나리 언덕 그리고 비암사로 빠지는 그 길목에 있는 매점에서 가끔 쉬는데 너무 이른 시간이어서 매점 문이 안 열었을 것 같아서 뒤쪽에 있는 데 지금 위치에서 기다렸다가 다시 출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어디서 저기서 서야 보이지 우리가. 저씨.
자, 저희가 다음 향하는 곳은 청나리 언덕, 청라 듀에지죠.
아.
경사가 센 곳은 아니지만 완만하게 약간 좀 길게 형성되어 있는 오르막 구간인데 파워로 박살내야 되는 곳이죠. 네.
고복 3고개 중에 가장 그래도 무난한 고개죠. 솔티로 비암로에 비해서 가장 손쉬운 uphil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청나리 언덕은 약 평균 경사도는 3% 그리고 한 3km 정도 됩니다.
저 괴물 새끼 저거 씨.
자, 백점 나갈 것 같습니다. 샵 사장님께서는 글쎄요, 오늘 약간 좀 별거 없겠지 하고 나왔는데 나중에 파워젤 남는 거 없느냐, 오늘 너무 자신이 버려진 거에 대해서 좀 속상하다.
힘들면 뒤로 빠져 이 중국놈아.
<laughs> 자, 분명히 뒤에서 볼 때 힘들어서 고개가 자꾸 여보세요 하고 있는데
니 씨발놈아.
한국말을 못 알아들어서 중국말로 했죠. 밥은 먹고 다니냐. 평소 버거킹 햄버거 2개 정도를 때려 먹고 아침 라이딩을 참가하는 김용딸인데
야, 그렇게 끄면 다리 아작나. 니 다리 말고 우리 다리.
<laughs> 그렇죠. 이따위로 달리면은 물론 본인의 도가니에도 데미지가 있겠지만 저희도 다리가 온전하지는 않습니다. 현재 상태 허벅지 근육 굉장히 좀 땡땡해져 있는 상태고요. 바늘로 콕 찌르면은 글쎄요, 연어알 짜듯이 근육 조직이 삐져나올 것 같은 그 정도의 알랄함이 지금 느껴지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애정행각을 하죠. 지금 이마이집이 나는 남자를 좋아하지 않아. 그러나 그런 너의 취향을 존중은 할 수 있다. 자, 청라뒤에즈 정상에 도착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겨우 숨을 돌려봅니다. 어제부터 이제 상당히 이제 많은 음식을 때려 먹고 있는데 오늘 상당히 좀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라이딩으로 다 소화가 됐습니다. 오늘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지금 저희가 여기 이제 중흥저수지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다른 팀 한 7, 8명이 넘는 인원들이 지금도 또 라이딩 하시는 분들이 중흥저수지를 통과를 해서 베어트리파크나 혹은 비암로 쪽으로 가시는 라이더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자, 엉덩이 미남 이마이짐의 모습, 저 둔근이 움직이는 모습. 자, 로테 사인이죠. 자, 좌측으로 빠져서 로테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 너무 예쁘죠. 어제도 이제 샤방 라이딩으로 공주를 다녀왔었습니다. 공주는 지금 백제문화제 준비로 이제 공주 이제 신관동 앞에 금강변에 LED로 꾸며진 여러 가지 아마 조형물들이 아마 금강 위에 많이 떠 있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미르섬에 이것저것 준비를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자, 저도 뭐 얼마 되지 않는 거리 살짝 끌어보고 로테이션 넘겨봅니다. 샵 사장님 드디어 또 나옵니다. 오늘 본인 분량 많이 좀 챙겨달라 했는데 애석하게도 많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김용딸에 의해서 버려지고 찢어지고 발렸습니다.
댁에서 이 영상 보게 될 우리 또 샵 사장님, 사모님, 배여사님 분명히 보시면은 김용따르를 상대로 중국 정부에다가 소송을 걸 텐데 힘든 싸움이 될 것이기 때문에 한 번만 더 참아주시기를 미리 부탁드려 봅니다. 용현로 uphill 향하고 있습니다. 자, 태양을 향해서 달리고 있는 이 연어와 조무래기들. <laughs> 저는 또 한번 미친 짓 하러 김용따르 중국산 연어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uphill 코스이기 때문에 클라이머 성향끼리 한번 붙어보기 위해서 자극을 주러 옆에 들러붙어 봅니다. 용현로 uphill 올라가고 있는, <laughs> 오늘 오라오라를 몇 번 했는지 목청이 나갔습니다. 평소 노래방 가서 노래 불러도 목이 잘 안 나가는데 오늘 1시간여 정도의 라이딩 시간 동안 오라만 외쳤더니 모가지가 나갔습니다. 저도 이것을 민사소송을 걸 것이고요. 김용따르 씨에게. 김용따르는 이렇게 본인을 포장하고 언급을 해주는데 형에게 양말 한 켤레 지금 안 주고 있다라는 거. 오늘 청양 일대에서 캠핑을 한다라고 하는 김용따르. 거기서 좀 목소리 좀 낮춰서 캠핑장에서는 정수기 기본이다. 목소리 낮춰서 재밌게 놀다 오기를 바라겠고, 기프티콘으로 스포츠 양말, 뒤로 돌아 어디 뒀어, 너이키 요런 거 한 3개 정도 보내주길 바란다. 뭐 씹을 수 있는 육포라던가 뭐 LA 갈비도 좋고, 중국산은 안 된다. 자, 와촌 또 한번 자극을 해보러 또 옆에 들러붙어 봅니다. <laughs> 아, 근데 어쨌든 대단합니다. 시작부터 거의 끝까지 혼자 다 끄는 거 보면 보통의 인간은 아닙니다. 저렇게 타니까 맨날 무릎에다 그 뭐야 코르셋도 아니고 뭐 이렇게 칭칭 동여 매고 그러지. 아, 마무리는 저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길이죠. 아, 카메라에 땀이 맺혔는지도 몰랐네. 너무 힘들게 타가지고. 아,
내가 누군지 알아? 마치.
마초가 아니라 넌 막 마적이다, 막 구마적. 자, 황소디를 병준이, 그리고 여기만 왜 이렇게 벗어 제끼지 이마이지미는. <laughs> 자, 그리고 샵 사장님 오늘 상당히 많이 버려졌는데 겨울에 뭐 MTB 타자고 하시는데 글쎄요, MTB보다 일단 파워젤부터 챙기시기를 <laughs> 바라겠습니다. <laughs> 아, 그리고 병준이, 아, 그 참 그 나이 때 그렇게 결정하는 거 쉬운 거 아닌데 남들 군대 안 가려고 막 뺑기 부리고 그러는데 특전사 지원했다는 얘기 듣고선 아, 멋있더라도 요즘 뭐 몸도 많이 좀 만들고 얼굴도 굉장히 좀 샤프해지고 멋있어져가지고, 아, 그런데 뭐 특전사까지 지원해서 간다고 하니까 하여튼 뭐 가게 되면 우선은 뭐 최우선은 몸 건강히 군복무 하는 거지. 자, 오늘 이마이지미 출근벙을 겸한 일요라이딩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또 성당에 도착해서 또 샵 사장님 또 버려졌는데 지명딸 언젠가 뒤를 봐서 죽여버리겠다고 <laughs> 성당에선 성스러운 곳이라 차마 욕은 못하겠다고 하시면서 <laughs> 복귀하셨는데 겨울 동안 상당히 많은 트레이닝을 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 진짜 몇 시요?
자, 일요라이딩 겸 이마이지미 출근벙이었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 항상 안전 라이딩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추석 연휴 즐겁게 보내십시오. 안녕히 계세요.